좌파 사법 카르텔이 얼마나 무도하고 무서운지 실감하게 될 것 같아.
자유민주적 헌법 질서를 무시하는 발언이죠. 개인적인 이념과 무관하게 헌법 질서에 따라서 역할을 하는 게 삼권 분립입니다.
저기요, 윤석열 대통령이 적법한 절차를 따라서 하면은 법적 의에서 부인할 생각이 없다.
수사기관이 적법한지는 법원이 영장을 발부하면서 판단을 한 거거든요. 법원의 결정을 인정하지 않는 게 사법부의 권한을 부인하는 게 아니면 뭡니까?
아니, 부인한 게 아니죠. 부인한 게 아니고, 아니, 그러면 공수처, 그러면 공수처에서, 그건 서울중앙지법에서 그럼 받아야 되는데 왜 그러면 저쪽으로 갑니까?
그러면 언제 인정합니까? 본인이 원하는 결정이 나오지 않으면 중앙지법에 받아야 된다는 건 아무런 근거가 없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하고, 서,
여야의 의견 차이가 차이가
범죄
아니에요.
네.
피의자하고 수사기관 법원 간의 문제입니다. 자꾸
아니,
예.
여야 간의 문제로 저렇게 법적인 근거가 없는 비법조인들이 하는 얘기를 그대로 받아주시면 안 돼요.
여야 간에
예. 예.
여당이 범죄 혐의자를 비호하는 거죠.
그게 모든,
오늘 체포적부심 중앙지법에서 판단합니다.
그렇죠.
중앙지법에다가 청구하신 거잖아요. 체포가 적법하다고 하면 더 이상 국민의힘에서 아무 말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일단 오후 다섯 시.